안녕하세요 수이차 싸기닥 이이사입니다 오늘 현대 nf 쏘나타 2.0 스타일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현대 LF 소나타 2 0 0 0 스타일 2015년시 2014년 5월 휘발유 오토 은색에 34,430km입니다 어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킬로수 너무 좋습니다 상당히 짧은 킬로수입니다 34,000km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휘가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루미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 34,000km고요. 자 조우석 시트, 운전석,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우석 열선 시트, 룸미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 채널, 엔진 어 트렁크 방향 이렇게 나와 있고요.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l f 소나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신명판매와성리로프 고지용기 원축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가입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LF 소나타 2.0 스타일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보험사 킬로수 34,430kg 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기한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LF 소나타 2.0 스타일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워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LF소나타 8753 이 정도만 알려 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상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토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 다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에 룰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